안녕하세요. 수성자이르네 아파트 33평형 A타입 세대를 소개합니다. 수성동 1가 가로주택 정비사업으로 진행된 수성자이르네 단지는 아파트 총 219세대, 총 5개 동으로 구성되어 2024년 11월 29일 입주를 시작하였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세대는 마감, 조명 스타일업, 주방 스타일업, 김치냉장고, 식기세척기, 붙박이장, 현관 중문 옵션이 추가되었습니다. 거실 기준 남향이며 하루 종일 우수한 일조권과 확 트인 조망권을 볼 수 있습니다. 세부 옵션으로는 거실 아트 월 유럽산 대형 포셀린 타일, 거실 우물 천정 및 간접 조명, 거실 후면 picture rail, 거실 아트 월 단천장 및 리니어 조명, 시트 판넬, 주방 우물 천정 및 간접 조명, 주방 벽체 유럽산 대형 포셀린 타일, 주방 상판 엔지니어드 스톤, 주방 가구 특화, 상부 플랩장, 하이브리드 쿡탑, 무선 충전 콘센트, 장식장 등 다양한 옵션으로 구성되어 생활의 만족도는 높을 것으로 보였습니다. 브랜드가 동일해서 만촌자이르네의 느낌을 세대 곳곳에서 받을 수 있으며 신축이다 보니 특정 부분에서는 조금 더 발전된 부분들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세대 앞뒤로는 막힘없는 조망을 볼 수 있으며 다용도실은 세탁기와 건조기를 배치해도 공간이 여유로워 보였습니다. 주방의 커다란 창문으로 하여금 세대 환기와 맞통풍에 유리한 판상형 구조이며 거실 및 각 침실들이 전부 남향을 바라보고 있어 냉난방 유지에도 효과적으로 보입니다. 침실 1 안방 공간은 발코니, 드레스룸, 욕실 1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침실이 공간이 붙어있는 구조는 개인적으로 안정적인 느낌이 들었습니다. 환기와 맞통풍에 유리하도록 창문이 있는 드레스룸 공간은 화이트톤으로 안정된 느낌을 주며 안쪽에는 실외기실과 외부 대피 공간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초등학교를 품은 아파트. 초품아 단지라서 바로 앞에 위치한 동성초등학교를 가까이에서 볼 수 있습니다.
샤워부스와 세면대, 욕실장, 비데 등으로 구성된 욕실 1 공간입니다. 입면 분할창으로 설계되어 고급감과 개방감을 지향하며 남향의 우수한 채광 상태로 인하여 만족도는 높을 것 같습니다. 기존 벽지 마감보다 더 세련되고 고급스러워 보이는 판넬 마감은 각 시공사의 고급 옵션 사양에서 볼 수 있으며 나무 느낌으로 더욱 따뜻하고 안정감 있게 느껴졌습니다. 침실 3 공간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으며 각 침실과 거실에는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이 각각 설치되어 있습니다. 욕조와 세면대, 욕실장 등이 구성된 욕실이 공간입니다. 현관 출입구에는 3연동 슬라이딩 현관 중문이 설치되어 냉난방 유지에 더욱 효과적이며 팬트리 공간이 있어 효율적인 수납 공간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이에서 독자적으로 개발한 시스클라인 공기청정기 옵션이 설치되어 더욱 쾌적하게 생활하실 수 있으며 하루 종일 세대 내부로 들어오는 우수한 채광 상태와 조망권, 그리고 다양한 옵션으로 구성되어 전체적으로 만족할 수 있는 세대라고 생각합니다. 지상철 3호선 수성시장역 역세권과 신천동로의 편리한 교통환경을 갖췄으며 향후 4호선이 완공되면 직간접적으로 편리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신천과 가까이 있어 산책과 운동을 하기에도 좋으며 향후 대단지 정비 사업이 예정되어 있어 여러모로 기대가 높은 지역 중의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자세한 정보는 오늘공인중개사사무소 블로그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